이더리움 스테이킹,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주던 투자 전략이었죠. 하지만 최근 스테이킹 해제 대기 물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과연 이 현상이 이더리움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최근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스테이킹 해제를 요청한 이더리움의 양이 급증했습니다. 이는 ETH 가격에 매도 압력을 가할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히 시장의 자연스러운 조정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의 배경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작용합니다. 높은 스테이킹 수익률, 감소, 탈중앙화 거래소의 위험성 증가, 그리고 단순한 투자 전략 변경 등이 그 이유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대기 물량 증가로 이어졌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상황은 이더리움 가격에 단기적인 하락 압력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인 전망에 미치는 영향은 아직 불확실합니다. 향후 시장의 움직임과 투자자들의 심리를 주의 깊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더리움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스테이킹 해제 물량의 흐름과 시장의 반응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지 말고 장기적인 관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의 기사를 확인하세요.